쪽팔려, 쪽팔려. 너 지금 뭐 하는 거야, 최강우? 너 지금 저런 애 하나 못 이겨서 안달이니?
그만하세요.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.
넌 대체 잘하는 게 뭐야? 독도 못 써. 여자애는 저번에 봤던 예쁘장한 애 아니니? 저런 애한테 여, 저런 애한테 여자도 뺏긴 거야, 지금?
내가 걔한테 뭘 뺏긴다고 그래요.
그럼 둘 다 네가 뺏으란 말이야. 아주 그냥 속 터져 죽겠어, 그냥. 가문의 수치야, 가문의 수치.
이한빈 때문에 되는 게 없어. 내가 대체 어떻게 하면 널 이길 수 있을까? 너 따위가 뭐라고 내 학기를 방해하는 거야? 어? 왜 대체 네가 왜? <laughs> 맞아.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?
조용히 해.
내가 네 전부를, 내가 네 악보 가지고 있는데. <laughs>